가자. 가자. 출발. 아, 이거 가져갈까?
응?
화조원.
그래. 뭐가 있는지 보자.
가자.
엄마가 이거 하고.
우와, 알파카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어, 저기다. 약간 앵무새랑 이거랑 알파카랑.
응. 앞에 잘 보고.
엄마, 내가 저기 봤는데
음.
만지면 발로
어, 여기 또 있다요. 독수리 여기 있는데? 보여?
독수리 보여.
어.
독수리 보자.
그래? 얘 왜 여기 있지?
저기 독수리?
독수리 맞지?
어.
가서 네가 봐봐. 엄마 좀 무서워.
진짜 독수리야.
검독수리래.
독수리?
여기 써있지?
응. 아, 이거 알겠다. 노루 토끼 너구리 뱀. 뱀을 잡아먹는데.
가자. 이쪽 가보자. 어, 저기 또 있다. 엄청 많은데?
엄마!
응.
얘 원래 무서워 보이는데 이제 착해졌어. 눈이 이렇게 됐어.
응, 그래.
그냥 동그래졌어. 어! 앵무새다!
어, 금청강 앵무래.
이게 엄청난 앵무? 응? 두 마리밖에 없네.
어. 이쪽도 가보자. 여기 맹금류가 있네.
안녕.
어, 얘 말했다. 또 해봐.
나랑 따라했어.
안녕. 범진이가 하니까 했다. 엄마가 하니까 안 해.
엄마가 싫은가 봐.
아, 빨리 해봐, 네가.
사랑해. 또 안 하네.
반가워. 마오야. 마오야. 마오야.
아, 엄마.
얘 이름이 마오래. 사랑해. 여기 있어, 여기 써 있어. 사랑해.
마오야 사랑해.
안녕하세요.
마오야 사랑해.
까꿍.
반가워.
반가워.
경례가 뭐야?
경례.
경례. 경례. 경례. 경례. 경례.
마오야.
카드북. 카드북. 응.
마오야.
엄마 일로 와봐.
안녕, 갈게.
또 다른 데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봐봐. 이거 있어.
걔는 뭐야?
모르겠어. 이거
해리스페.
해리스페? 해리스페.
되게 어이없네. 이런데 이렇게 잡혀 이렇게 묶여 있는 게. 여기 또 있어. 여기 엄청 많아.
엄마, 소형 포유류가 뭐야?
헉, 여기 독수리다, 야.
소형 포유류가 뭐야?
소형은 작다라는 거고 포유류는 뭐야?
포유류, 아이나 새끼를 낳는 동물.
그치? 그러면 작은 포유류.
얘는 소형 포유, 조유, 도마뱀을 먹는데, 저기 있다. 엄청 무서워 보인다. 이건 나도 무서워 보일 만한.
근데 털이 막 빠져. 털갈이 하나 봐. 얘는 이름이 말똥가리래.
엄마, 얘는 짐승의 시체를 도마뱀 훔친다 그래.
수리부엉이도 있다.
엄마, 시체가 뭐야?
시체 죽은 거.
응? 얘는 뭐야? 말똥가리? 독수리? 왕독수리 같. 수리부엉이?
응.
얘 수리부엉이 수리부엉인데 부엉이 중에서 가장 커.
아, 엄마가 찍고 있잖아.
아, 나도 찍게 수리부엉. 엄마, 엄마.
어. 쟤 움직인다.
응.
찍어. 와, 근데 엄청 신기해.
응.
여긴 뭐 있을까? 가봐.
뭐가 있지? 저기 위에 봐봐.
뭐야? 뭐라고 써있어?
새가 있는데. 새 이름은 이거 마사지 해리스맨을.
<laughs> 해리스 매? 매인가 봐, 매.
어.
방귀 꼈어?
어.
지지.
저기 위에 해리스맨 또 있다.
저 위에 있네. 그러니까. 가보자. 여기 사진 찍어줄까? 여기서. 이렇게 딱 사진 찍나 봐.
아니, 또 다른 새 보러 가자.
그래. 가자, 앞으로 가봐.
나 엄청 깜짝 놀랐어.
왜?
저기 또 새가 있었어.
아, 그래서?
오, 알파카.
어디야?
여기 알파카 먹이 주고 올까? 우리 이쪽으로 내려와서? 저긴 이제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왜?
아, 여기 알파카 집이네. 봐봐, 앞에.
어, 그러네. 알파.
범진이가 선택할 수 있어. 저기 풀에 있는 아이들한테 밥을 줘도 되고, 여기 있는 아이들한테 밥을 줘도 되고.
아, 너무 몽글몽글해.
왜?
너무 귀여워.
몽글몽글해?
엄마, 제 갈색 털 엄청 많은 얘 이름 지어줄까?
응. 그래, 지어줘봐.
몽글이.
몽글이야?
응. 아, 너한테 안 줄 거야. 절대 안 줄 거야.
너한테 안 준대. 밥 주는 줄 알고 왔다, 쟤. 그치?
왜 다른 데 주자, 여기. 올게.
줄 수 있어?
응.
가서 봐봐.
야, 너한테 줄 거 아니야. 이거 너한테 줄 거 아니야.
<laughs>
엄마, 같이 가자.
줄 줄 알고 기다리고 있어. 어, 가자. 가봐. 알파카들 아까 어디 갔던데? 어디 갔지?
응, 보자. 보자. 어, 저기 있다.
그래? 가보자.
저기.
가봐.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엄마,
과연 범진이가 주는 먹이를 먹을 것인가?
먹을 것인가 안 먹을 것인가.
헉? 어.
온다.
얘네는 근데 건초가 아니라 이렇게 풀을 막 잔디 같은 걸 먹고 있어서 먹을라나? <laughs> 좀 무서워?
너무 무섭다. 응. 해줘. 엄마가 해줘.
<laughs> 엄마도 잘 못해.
얼른 해. 얼른.
줘봐. 줘. 아니, 이거 한 컵 줘봐. 컵을 줘야지. 이렇게 하다가 엄마 이렇게. 그럼 우리 아가들한테 주자.
그래.
아가 알파카야, 먹을래? 여기다 놓을까? 그러면?
응.
오, 간다. 싫은가 봐. 안 먹고 싶은가 본데?
우리 저기한테 주자.
저기 그러면 저기 있는 애들한테. 어, 저기 알파카 또 있다, 야. 여기 완전 다 이렇게 해치고 온다. <laughs> 안녕.
엄마 먹은대.
어. <laughs>
엄마 얼른 먹어봐.
왜 자꾸 엄마한테 그래? 먹을래? 알파카야, 먹을래?
아, 안 먹는데. 우리 다,
어, 쟤 저기 누워있다. 저거 봐. 뭐 하는 거야?
어. 우리 이제 다른 데 가자.
아까 그 먹고 싶다는 애한테 주자.
그래.
어, 얘네 집에 가나 봐. 집 찾아가나 보다, 야.
아니, 집 찾아가?
응.
여기가 집인데?
아까 거기가 집이었잖아.
저기?
어.
저기, 아, 여기는 뛰어놀 수 있는 곳이구나.
그런가 봐. 여기서 물 먹네.
와!
자, 알파카, 알파카.
이쪽 옆으로 돌아가. 얘네 무서워해.
응.
제가 대답했어.
응.
<laughs>
됐어.
제가 아까 갈색이 주자 그러면. 가자. 좀 무섭다.
응. 안녕, 너 먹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일 줬어야 되나 봐. 얘네는 맛있는 생풀을 먹기 때문에.
엄마가 해줘.
알았어. 너 먹어.
아! 너 엄청 배고팠구나.
그런가 봐.
너 먹어. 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더 쭉쭉 흐르면. 엄마, 이거 여기에 넣어주자. 엄마, 나 여기 또 털어줘.
뒤에 사육사 아저씨 오셨다, 야.
안녕하세요.
왜 아직 안 먹었네? 이제 무서워. 그만 먹어.
제 강아지 쟤 먹었어요. 쟤 먹었어요.
자, 이제 네가 줘.
아, 왜? 나 무서워.
나도 무서워.
에이, 내가 제일 무섭다.
가자. 얘네 집에 들어가나 봐. 가자. 자, 들어가. 우리 들어가서 나갈 거야. 어? 야, 엄마 주잖아. 자, 일로 와. 너 먹어. 자.
이거 하나는 너 먹어.
얘네 온다.
안녕.
얘네 온다. 미안해. 내가 길을 막았어.
무서워.
<laughs> 가만 서 있자.
응.
가만 서 있어.
안녕. 아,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
응,
뭐야? 또 먹고 계속 먹네, 야.
다 먹었어. 없다.
야, 이제 끝!
끝.
이제 끝!
자, 저기 컵 여기다 놓고 와.
엄마, 얘 이름 지어줄까?
거기다 놓고 와.
얘 이름 지어줄까?
뭔데?
이름 먹고.
먹보야? 가자.
제
들어갔네.
이름 다 원래 뭐예요?
이름이요?
네.
다 이름이 있나?
네, 이름 다 있어요.
헉, 이름이 다 있대.
얘는 뭐지?
얘, 너는 이름 뭐였지?
<laughs> 이름이 아까 적혀 있었어.
네, 적혀 있는 애도 있고, 근데 이름은 다 있어.
이름이 다 있대.
저기 귀 쪽에 이름.
맞아.
내 귀 쪽에 이름.
봐봐, 네가 뭐라고 적혀 있나.
휴가? 휴가라고 있어.
슈가인가 봐. 이름이 있는 친구도 있고 없는 친구, 다 있는데 이름을 써놓은 친구도 있고 안 써놓은 친구도 있고.
저기 먹이통이 매달리네. 안녕. 여기 또 있어.
또 있었네.
안녕. 얘밖에 없어. 얘 강아지 같다.
그러게.
저기 공작 있어.
이따 뭐 잔디광장에서 뭐 한다던데, 범진아?
뭐라고?
이따 30분에 잔디광장에서 뭐 한대. 출발. 알꼬리 원숭이들이 있대. 여기 원앙이랑 이런 아이들이.
엄마, 이름이 샛별? 얘는 우주 다리가 우주.
원앙 나와.
와우, 여기 뭐가 있는지 볼게.
응?
오, 여기 염주비비 카피바라?
오,
공작이었어.
공작이 저기 원숭이 있지?
어디?
여기.
안 보여.
저기.
그렇네. 진짜 원숭이. 여긴 다 원숭이들 모여있나봐. 아, 알겠다.
원숭이도 있고, 공작도, 여기 원숭이들 진짜 많네, 여기는.
<clears throat> 원숭이랑 공작이랑 똑같이 사나봐.
오, 같이 사나봐, 얘네.
꽁이다! 꽁!
꽁도 있고, 새도 있고, 뭐가 많다, 야.
야, 저기 날아갔어. 이제 뭐한대?
잔디광장에서 뭐 한대. 여기 막 지나가고 있어, 얘가.
자, 여기
잔디광장이 여긴 것 같은데, 여기 가운데?
전기광장에서 뭐한대?
조류 생태 뭐 한다는데?
생태 그럼 다시 가보자.
아직 기다려. 10분 남았어.
아, 10분 남았어.
여기 좀 더 구경하다 가도 돼.
와우!
이렇게 올라갔다 오자, 범진아.
아, 이거 봐봐. 엄청
오, 원숭이가 엄청 뛰어다녀.
원숭이가 아예 올라갔어.
맞아.
그네 탄다. 그네 타겠다. 야, 그네 탄다.
어디?
아, 건너뛰었어.
<laughs>
아, 저기 그네 타는 게 아니라 깔고 하는 게 아니라 먹이네. 맘마도 배고플 때 먹으라고.
어.
와. 야, 얘들 물 마시라고 이렇게 해놨어.
<laughs> 그렇네.
사육사님! 여기 얘들도 이름 있어요?
애들이요? <laughs> 모르겠는데 우리 헬스가 와야 돼.
응? 응? 여기서 사육사가 있어?
어, 저 선생님은 사육사는 아니신가 봐.
아.
여기 비 온다.
비와?
습하다. 습하다, 습해.
맞아, 습하네.
아, 습한 게 아니었어. 바위 같았는데.
그치, 바위인 줄 알았는데 사실 거북이었어.
안녕. 아기.
얘 뭐야? 칠면조다.
칠면조, 칠면조. 아, 여기 공작도 있다. 아, 저기 엄청 화려한 공작이다.
맞아. 얘는 수컷인가 봐. 공작이 화려하면 수컷이라 그러지 않았니?
아, 맞아. 저건 암컷, 하얀색도 암컷, 저런 초록색 갈색만 있어도 암컷.
어, 그래.
응.
우리 나가야 되는데 얘네가 이렇게 길을 막고 있네. 왕관 쓴 것 같다, 혼자. 그치? 얘 갈색.
응.
봐봐.
그렇네. 응.
하늘 정원이야. 안 가.
어디 저쪽이에요?
오, 간다.
네, 우리 로디는 살짝 환경에서 편하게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요.
안녕! 저기 손에 올렸다.
로디가 멋진 시력을 가지고 왔다면 되면 여러분들께서 밀라 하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아. 밀라래, 이름 밀라.
여러분들 조금 부끄러우시겠지만 밀라를 위해서 큰 소리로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얘 이름이 밀라래.
그러면 다 같이 밀라 불러보도록 할게요.
어, 불러야 돼.
하나, 둘, 셋.
밀라!
밀라, 오, 온다, 온다.
화조원의 에이스 해리슨의 밀라가 저희에게 멋있게 등장해주고 있습니다. 밀라가 저기 멀리서 자전거를
야! 내게 줘봤다, 이제.
어.
높이에게 와줄 수 있었던 이유는 사람보다 약 5배 뛰어난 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때 시력은 지상에서부터 1000m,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구름 위의 높이에서도 먹잇감의 눈 깜빡임까지 포착 가능할 정도의 좋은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우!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밀라 가까이에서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와우래. 헉? 가서 봐.
밀라를 가까이에서 보시면 입구에 있는 맹금류 친구들보다 다소 작은 덩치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와우!
우리 어린이 친구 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관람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가만히 앉아있으래.
<laughs> 앉아.
가까이서 보시면 입구에 있는 맹금류
사육사 선생님이 보여주신대.
야,
친구들보다 다소 작은 덩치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아!
비록 작은 덩치를 가지고 있지만 환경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나
맹수다.
우와.
미국 남서부, 페루,
사육사.
아니야, 선생님 설명 중이시잖아.
멕시코 등을 지나 사막, 숲, 초원 등 다양한 지역에서 생활이 가능합니다.
헉? 오! 어때?
또한 맹금류들은 보통 단독 생활을 하지만 해리스매들은 유일하게 무리 생활을 하는데요.
멋지게 생겼다. 보기만 해.
그래서 사냥을 할 때
야, 저기, 이게 마지막이래?
옆에 계신 사육사 두 번째 비행 출발!
어, 쟤 봐봐, 봐봐, 나가다.
수고해준 빌라와 용기 내주신 버드니스께 박수 한 번씩
와우. 여자가 한다.
어.
부탁드리며 빌라는 세 번째이자 마지막 비행을 준비하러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집에 간대.
밀라 돌아볼까? 네, 그럼 밀라와 마지막 비행을 함께 하고 싶은 분 있을까요?
오. 한 번 더 할 수 있대.
그러면 이번엔 가운데 객석 쪽 벤치 쪽에 앉아주고 계시는 파란색 셔츠인가요? 네, 입어주고 계신 남성 환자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사육사 선생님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비행이 밀라의 마지막 비행인 만큼 비행이 끝나면 밀라에게 큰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바이바이.
밀라 마지막 비행은 가운데에요. 준비됐으면 가운데에요.
안 가네.
네, 출발해볼까?
아까처럼 안 가네.
출발!
너무 엄청.
출발 중 밀라와 용기 내주신 관람객분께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며 밀라는 이만 사육사 선생님과 안전한데요.
박수.
그 중에서도 롱롱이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아프리카에 있는 사하라이나 남부 아프리카와 아라비안 반도 전역에서 서식하고 있으며 이 부분에
근데 왜 야행성이 아닐까?
제 이름이
서식하는 수리부엉이 종류 중 가장 작은 덩치를 가지고
어,
봐봐, 들어봐봐.
있습니다.
어.
또 여러분들이 부엉이와 올빼미를 생각하시면
이렇게 올렸어.
그렇네.
보통 목이 360도까지 돌아간다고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은 180도에서 270도까지 돌아가는 유연한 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헉, 360도 돌아간대, 몸이. 아니래. 아, 범자 가만 앉아있어. 보여주신대.
이런 유연한 목을 가지게 된 이유는 사람은 부채 형태의 눈알을 가지고 있어 눈알을 돌려 시야를 확보하지만 올빼미와 부엉이들은 버섯 형태로 눈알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 내 꿈은 사육사.
너 갑자기 사육사야?
눈알을 돌릴 수 없습니다.
나 먹이는 부메랑 날려서 출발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유연한 목을 가지고 시야를 확보하는 방식을 가지게 되었고요.
엄청 많은 새.
또한 몸집에 비해 큰 날개와 날개 끝에는 톱니 형태의 깃털이 처리입니다.
어린이가 뭐 할 수 있대.
어린이분 두 분을 뽑아보도록 할 텐데 손 높이 들어주시면 뽑아보도록 할게요.
너 할 살, 손 높이 들어봐.
그럼 우선 우리 왼쪽 객석 가장 끝쪽에 있는 검은색 티셔츠 입고 있는 여자친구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사육사 선생님이 그러면 친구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으니 롱롱이도 준비됐으면
어, 됐어. 헉, 봐봐. 비행할 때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봐봐.
아!
출발! 네, 이렇게 정말로
우와.
아, 엄마 이거인가 봐.
롱롱이가 비행을 할 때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해 보실 수
이거인가 봐. 삐 소리 들리는 데서 오나 봐.
어디서 오는 거야? 앉아있으래, 선생님이. 어디야?
화전의 겁쟁이 호로조 친구들
헉, 와, 엄청 많이 오는데?
야, 비행!
먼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호로조 친구들 이쪽이요.
야, 비행 같아. 쟤
어.
이쪽이에요.
호조롱인가 봐.
왜 칠면조가 아니었다, 야.
일단 첫 번째 보시면 검은색 깃털을 가진 친구와 흰색 깃털을 가진 친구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엄마 칠면조인 줄 알았잖아.
검은색 깃털을 가진 친구는 야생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원종인 호로조, 흰색
어.
가만 앉아.
깃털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야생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변이종인 백호로조 친구들입니다.
겁쟁이 친구라잖아.
또한 야생에서 무리생활을 하여 앞쪽에 있는 친구들이 앞쪽으로 가면 뒤에 있는 친구들이 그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귀여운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엄마 진짜 칠면조인 줄 알았어.
또 가까이서 보셨을 때 머리 쪽을 자세히 보시면 머리에 뿔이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응. 아, 제가 제일 멀리 있다.
이러한 뿔 때문에 아프리카 뿔닭이라는 귀여운 이름도 가지고 있어요.
아프리카 뿔닭이래.
아프리카 뿔딱.
그러면 우리 호루드 친구들 여러분들께 설명도 밥도 맛있게 먹을 것 같으니 이만 집으로 돌아가 볼 차례인데요.
아, 귀여워.
등장할 때는 나라서 등장을 했지만 퇴장을 할 땐 여러분들께 반전
안녕.
쟤는 먼저 간다 하고 있어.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아, 같이 가 하고 있어.
그러면 호루드 친구들 수고했어.
<laughs>
지니v로그.
안녕.
우와, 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이제 곧 날아갈 거야.
안 날아가, 걸어가.
네, 그러면 호루드 친구들 집으로 돌아가고 있으니 설명 추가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녕.
저게 흑비양이야. 범진아. 저기. 흑은 검정색을 말하는 거거든?
뭐야?
이게 흑비양이래.
아빠 이거 흑기 아니야?
응.
나 토끼
아.
양. 양 안녕해.
비가 코비자네, 코비자.
양 안녕.
코가 검정색인 양을 흑비양이라고 하네.
엄마도 점프 점프 토끼 할래.
가자, 범진. 저기 가보자. 이제 저기 알락꼬리 여우원숭이 조금 이따 하겠다. 조금 더 이따 되겠다. 와, 이건 뭐야, 범진아. 우리 여기도 마지막 구경하고 가자.
엄청 큰 거야. 저게 칠면조인가 봐. 아, 저거 이름이 흑기양이에요.
가. 얘네는 뭐야? 홍따오기. 그다음에 두루미네, 두루미.
검정 관두름이.
응.
우리 검정 관두름을 찾아보자.
엄청 멋있게 생겼다. 막 저렇게 계속
여기 원앙도 섞여 있어.
걸을 때 저렇게 날개를 펴고 걸어야 되나 봐.
제 원앙도
아, 그렇네.
원앙이랑 검정 관두름이랑 홍따오기 이렇게 다 있어요.
맞아.
두루미? 그 고솔에 있는 두루미 말하는 거지?
이제 뭐가 있나?
가자. 얘나 이리 와. 얘나 천천히.
자, 이제 우리 저기 가보자.
어디?
5시에 저거 한대잖아.
여기 있어. 여기 저거 운다.
엄마 여기 원앙도 섞여 있어.
어, 맞아.
계속 온다.
저거,
검지야, 일로 와. 이제 가자. 검지야, 저거 가자. 저거 뭐야. 알락꼬리 여우원숭이 가자.
어디 있어?
아까 거기 우리 저기 꽝 봤던데. 거북이랑 알락꼬리 여우원숭이 봤던데 거긴가 봐. 갔다가 다시 와서 보자.
그래.
그래. 갔다가 다시 와서 보자. 얘는 포니래.
이게 이름이 말.
셰틀랜드 포니래.
포니가 뭐야?
포니는 얼룩, 아, 이거 말, 저 조랑말을 포니라 그래.
세틀랜드는 뭐야?
세틀랜드는 지역 이름 같은데?
불가능하니 저희 입구에서 받으셨던 인꼬먹이는 유리온실 5권에서만 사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알락꼬리 친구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락꼬리 여우원숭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살짝 생소한 단어 두 가지가 들리실 텐데 바로 안락이라는 단어와 여우원숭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안락이라는 단어의 뜻에 대해 혹시 알고 계실까요?
아니야?
우리 친구 정말 씩씩해요.
<laughs>
네, 많이들 모르실 텐데 제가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친구들 꼬리를 한번 자세히 보시면 검은색 바탕색에 하얀색 줄무늬가 일정
안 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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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지금은 그거 안 된다고.
안녕하세요.
나 먼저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했어, 방금. 안녕하세요 했지?
사랑해.
사랑해. 다 먹었어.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덥네.
끝.
엄마요.
이제 가자.
위에 있는 거 보자.
다 했어.
지갑에 돈 넣어놨어. 10,000원짜리는 교환 안 돼?
가자.
아니, 10,000원짜리는 교환 안 돼?